알고 봤더니 내가 식인종이었던 거지. 그 아들은, 어? 내 아들이 아니었던 거야. 통나무다. 아싸. 어, 내가 아까 배놨는데 안 가져갔나 봐요. 이거 원래 이렇게 집 지을 때 아무데나 통나무 낄 수 있게 돼 있었는데 이거 이제는 업데이트 되면서 문 앞에서만 이렇게 통나무가 들어가게 되네요. 어, 팔에 묻은 피 안 씻으면, 어, 질병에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물에 이렇게 살짝살짝 들어갔다 나와주면 좋겠죠? 근데 미친다는 거는 어, 어떤 느낌인지 잘 몰라요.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항상 잘 씻고 다녀가지고. 평소에 뭐 항상 아침에 점심에 샤워하고 중간중간에 손 자주 씻는 저로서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laughs> 이거 다리인가? 저거? 저 뭐야? 다리야 뭐야? 아 뜨거! 아우 뭐야 이거? 아 이거 스탠딩 파이어 이거 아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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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이거 에너지 달아요. 빨리 빨리. 산속에 곰도 나타나나요? 곰은 본 적이 없어. 아 스탠딩 파이어에 이상하다. 이쪽에 있는 스탠딩 파이어는 따로 아 뜨거! 따로 낙엽을 주지 않아도 계속 켜있는데 저쪽에 스탠딩 파이어는 왜 그래? 왜 이렇게 조루야? 금방 꺼지는데요? 어, 뭔가 움직임이 있었어. 어, 여기 뭔가 움직임이 있었는데? 아닌가? 반짝이는 거였나? 와, 달빛이 여기에 물에 비쳐 있는 거예요. 옛날에 속초 놀러 갔을 때 생각난다. 거기에 이제 호수가 되게, 가는 길에 호수가 되게 예쁜 게 하나 있었는데. 물고기 잡을 수 있냐고요? 글쎄요. 낚싯대를 만들 수 있는 거는 알고 있는데. 음, 창이 있냐고? 어, 창이 있어요. 이거, 이거, 어디 갔어? 창이 있는데, 이거? 이 게임? 창이 있어요. 제비 물러나간다! <laughs> 우리의 것은 소중한 것이요! 어, 이게 창이죠.
이거, 이거, 이게 창이야. 어? 집어, 어, 그렇지. 여기 와봐봐. 되잖아. 그렇죠! 물고기가 여기 안에, 물고기가 있어? 안 보이는데? 물고기는 없고, 뭐, 다, 팔, 다리, 뭐, 이런 거 있는데? 창이 있어요. 이거, 어, 약한 창. 이걸로 물고기를 잡을 수 있다라고 써있죠. Can be used as a weapon. 어, 무기로 쓸 수 있거나 피시를 잡을 수 있다 써있죠. 근데 물고기가 있어야 물고기를 잡잖아. 어, 이거 뭐야? 개구리 아니야? 으짜! 개구리 아니야 이거? 으짜! 개구리는 잡을 수가 없다. 민물고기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나 보지? 고기는 바다에만 있대요. 물고기는. 이런 거 자꾸 한눈 팔면 안 돼. 이거 빨리, 이거, 이거부터 빨리 줘야지. 칠십사 개. 앞으로 여덟 개. 나무 두 그루면 됩니다. 나무 두 그루면은 통나무집을 완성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게임을 하면서 통나무집 하나 못 지으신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 꽤 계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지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소원을 말해봐. 자, 이거 딱 짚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원주민만 나타나지 않으면 깔끔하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됐어. 뒤끝 없이 깔끔하게. 왜? 왜 안 넘어가, 왜? 지금은 새벽이에요. 약간 어둑어둑한데 해가 왕창 뜨면은, 중천에 뜨면은 아주 밝아질 거야. 지금 집 짓는 속도도 괜찮고, 어, 깔끔하다. 지금 뭔가, 근데 이렇게 천둥이, 아, 이렇게 번개가 쳐? 내가 원주민 열 명 이상 처치했어요. 놀랍지 않나요? 이곳에서 생존하기 위해 살인을 저질렀지. 흠. 난 이렇게 무서운 사람이라고. 아까 잘라놓은 통나무 어디 갔나? 어? 이 나무는 세 개밖에 안 줘? 아, 이러면은 세 그루를 캐야 되는데? 소다드삼. 오늘 몇 시에 방종하시나요? 글쎄요. 해보면 알겠죠. 보통 한 시 전후로 해요. 방종은. 소다드삼. 소다. 소다드삼. 어, 스태미나를 위해서.
보자. 님들 금호 리조트에 축구바지 입고 들어갈 수 있나요? 제가 수영복이 없어요. 나이 먹고 수영 삼각을 입을 수도 없고 허허헝. 글쎄요. 어? 이걸 한번 잡아보자. 창으로. 도마뱀! 좋아. 어, 이거 좋다. 창이 약하긴 한데 느낌이 이렇게 뭐랄까. 아우, 아유, 아우, 손이 너무 빨개가지고. 데미지가 도끼랑 비교해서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랄까 이렇게 딱 표적에 딱 찌르기가 좋네. 도끼는 이렇게 휘두르니까 약간 이렇게 명중률이라 그러나? 그런 느낌이 잘 없었는데 창은 찌르니까 이런 느낌이 있네요. 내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집을 지어야 돼. 늑대가 우리 집을 불기 전에 단단한 집을 짓고 말겠어. 핀포인트. 어, 조심조심. 나무를 캘 때 항상 사주 경계를 해줘야 돼요. 어, 나무 너무 집중하고 있으면 원주민이 나타나가지고 내 뒤통수를 찐, 때리고 간 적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 됐어. 몇 개 집어내? 하나, 둘, 좋아, 네 개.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됐어. 세 개 남았다. 야, 드디어 통나무 집을 짓는구나. 조슈아, 드디어 핀포인트를 설정하는구나. 어? 오, 이게 웬 떡이야? 나무가 세 개였어. 대박. 그렇지. 팔십, 팔십일. 다른 건 다 버리고 나무, 마지막 나무. 그렇지. 빰 빠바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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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지금부터 조슈아의 생존 통나무집 시공식이 있겠습니다. 마지막 통나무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우양우. 어이. 하나 둘 하나 둘 좌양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삽입.
드디어! 따다다단딴 따다다단딴. 어, 여기 문이 있는데? 자동으로? 어? 문이 없는 줄 알았는데 문이 있다? 업데이트 됐나봐요. 오, 문이 있어. 이게 뭐야? 이건 내, 아, 여기 안에 G 버튼을 누를 수가 있구나. 지금 자면은 근데 밤 되지 않아요? 밤에 잘게요. 세이브 안 해놨는데 원주민이 나타나서 나를 때리고 도망갈 수도 있겠지만, 흠, 그런 건 두렵지 않다고. 나는 원주민 열 명 이상을 죽이고 이 집을 짓고야 말았으니까. 원주민 아니겠지? 어, 설마 원주민 아니겠지? 어, 갑자기 <laughs> 뭔가, 뭔가 가지게 되니까, 어, 뭔가를 가지게 되니까 더 불안해졌다, 사람이. 아무것도 안 가졌을 때는 뭐 죽으면 다시 하면 되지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원주민들이 집들이를 온다고? <laughs> 싹! 아, 창문 쪽에다가 담을 설치하자고? 아, 여기다가? 아, 여기, 여기, 여기다가? 어, 알겠어요. 일단 집 정리 좀 하고요. 어, 으짜. 점프가 있구나, 이 게임. 아까는 안 되더니. 여기 창문을 막아요? 뭘로 막아? 담벼락으로? 담벼락이 뭐가 있나? 이거? 이걸 말하는 건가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를 여기다가 설치해. 삐용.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저 스탠딩 파이어 또! 아, 뜨거! 풍덩! 치. 원주민이 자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죽이면 되죠. <laughs> 그럼 나무를 좀 더 캐야 되겠네. 이거 나무 다섯 개 들어가네요. 나무 다섯 개면은 한 두 그루 정도 캐야 되는데? 이 나무로 선택하겠어요. 이 나무가 네 나무냐? 아닙니다. 이 나무는 황금나무라. 창문 안 막아도 되는데? 어, 진짜? 뭐야, 누가 막으라 그랬어? <laughs> 따당. 아싸! 바로 다섯 개 나왔다. 유후! 그냥 막어. 어. 그냥 막기로 했으니까 또 우리 중간에, 중간에 또 쉬는 게 없잖아. 우리 또 성실을 근본으로 가지고 있는 비제이니까요. 나무 하나 있어. 어, lizard. 이거 lizard 아닌가? 오, 얘 왜 이렇게 빨라, 이 lizard. 이야, 짜! 됐다. 배도 고프고 스태미나도 딸리고. Hello hello 반가워요. <laughs> 죄송해요. 아니, 괜찮아요. 어, 완성할 거니까. 됐어. 아, 디자인 좋네. 어. 예쁜데? 예쁜데? 이거 막으니까 오히려 더 예쁜데? 됐어. 드디어 통나무집을 완성했어요. 고기 하나 구워 먹자. 근데 원주민이 왜 안 나타나지? 내가 무섭나? 폐쇄공포증 걸릴 것 같다고? 아니야. 우리 반대쪽에는 열려있어. 어, 이쪽엔 열려있잖아. 이렇게. 집들이 해갈 휴지가 없어서요. <laughs> 이 동네는 뽀삐 안 파나 보죠? 엠보싱 뽀삐 이런 거 안 파나 보지? 근성에 놀란 듯. 아, 고기 좋다. 이거 먹으니까 배도 꽉 차고 에너지랑 스태미나도 거의 꽉 차네요. 좋아. 오늘 밤은 여기 싹 정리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세이브가 딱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동굴도 가고 해변도 가고 모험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주변의 어떤 사주 경계를 위해서 이런 나무들도 다 캐줄게요. 그렇지. 어, 이게 나무 되게 작아 보이는데, 어, 왜 이렇게 안 캐져? 밭을 만드세요. 이게 밭도 있어요? 은근 쓸모있고 디자인도 좋음. 이, 대박. 이게 밭이 있어요? 농경사회를 이룰 수 있단 말이야? 언제부터 그렇게 됐어? 와, 이번에 업데이트 제대로 됐구나. 밭 없는데? 뭐야? 아직 안 됐는데? <laughs> 밭 어디 있는데요?
밭 어디 있는데? 퍼니처는 아닐 거고, 트랩은 아닐 거고, 푸드 이거 말하는 거예요? 스몰 가든을 말하는 건가요? 아, 스몰 가든. 아, 어, 이거 만들어 볼게요. 음, 집 뒤에다가 하나 만들어주면 되겠죠? 뿅. 통나무 두 개면 되네? 그러면 어떤 나무를 캐볼까? 스몰 가든이면은 텃밭이 아니라 작은 정원 아니야? 해석하면? 정원이잖아. 그러니까 밭이라 함은 거기서 농작물을 먹을 거를 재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냥 관상용 아니야? 뭐 이렇게 나무가 안 캐. 나무가 안 베어져. 아, 재배하는 거예요? 아, 되긴 돼요? 약초랑 블루베리가 재배가 된다고? 리얼리? 어, 그럼 한번 재배해 볼게요. 재밌겠다. 오늘은 나무를 베어 보겠어요. 통나무 두 개로 작은 정원을 하나 질 수 있으면 여러 개 지어서 이제 굶지마에 베리 이런 거 심어놓고 먹는 그런 거죠. 어? 방금 봤어요? 송어같이 생겼는데? 숭어같이 생겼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이거 먼저 짓고. 그렇지. 어, 마우스는 일부러 보이게 하는 거예요. 이걸로 뭔가를 만들 수가 있나 보지? 모르겠다. 뭔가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내가 물고기를 봤다고. 대박! 아, 메리골드랑 알로에랑 합칠 수 있어요? 조합? 어, 그러네. 뭐 만들어지나? 이건 뭔가? 매질. 어? 아, 이거 약초 두 개를 섞으면은, 오호, 좋아. 고마워요. 제조법. 여기 아까 분명히 송어가 한 마리 있었는데. 어디 있나? 아빠한테 오렴. 그렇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두 마리! 좋아. 오늘 밤 아주 오랜만에 생선 먹어보겠구만. 세 마리! 네 마리! 야, 여기 완전 대박이야!
아니, 이게 헤엄을 치고 있으면 어떡해. 이걸 찔러야지. 이걸 찔러야지. 헤엄을 치고 있으면 어떡해. 이거 어떡해. 그렇지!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유후! 자, 한 마리 더 잡아보자. 뭐야, 한 마리 잡히니까 다 도망가 버렸다. 이상한 닌겐이 나타났어! 한 마리만 잡아야 한 마리 잡고 밖에 버리고 다시 먹으면 물고기가 풀로 채워진다고? 아, 리얼리? 한 마리씩만 잡으라고? 음, 알겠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 연못에 이제 물고기가 제한된 수가 있는데, 어, 한 마리씩 잡으면은 이제 무한대로 먹을 수 있다 이거죠? 반복해서. 크, 고맙습니다. 엄청난 팁. 내가 이런 거 좋아하잖아. 무한, 어, 무한 동력 이런 거 좋아하잖아. 좋아. 통나무도 얻었고, 생선도 얻었고, 밭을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밭을 두 개를 만들자. 깔끔하게. 오하열을 맞춰가지고 살짝 돌려. 각이 맞아야 된다고! 그렇지. 그렇지. 아, 약간 빗나갔는데, 어, 괜찮아요. 이 정도면. 이거 내가 뭐 심지도 않았는데 이거 뭐 이렇게 재배가 되는 것 같다? 오, 좋다. 자동으로 그냥 재배되는 시스템이에요? 내가 안 심어도? 고맙게도. 고맙구려. 이거 뭐지? 뭐, 뭐, 뭘까? 모르겠다. 뒤통수? 아, 토끼가 빨라. 업데이트 되더니 얘들이 근육이 붙었어. 운동했나봐. 업데이트 동안, 업데이트 되는 동안에. 와, 우리 집 터전 완전 예술인데? 어, 집 근처에 씻는 데도 있고요. 세면대도 있고, 여기 위에, 어, 낚시터도 있고. 대박이야. 아무데나 집 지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집 터전이 굉장히 좋네요. 그런데 왜 식인종은 안 올까요? <laughs> 어, 그러게요. 그러게 왜 식인종은 안 올까? 이 토템의 위력인가? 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에 감동을 받아서 안 오나 봐. <laughs> 됐어, 이 정도면. 여기서 음식 좀, 어, 생선 한번 구워 먹어볼게요. 생선? 뭐야? 어, 뭐지? 방금? 사라졌어, 생선이. 아, 저 안에 보인다. 어, 보인다, 보인다. <laughs> 보인다. 생선을 태울 순 없으니까요. 처음 잡은 첫 생선인데 태울 순 없지. 딱 지키고 딱 버티고 있- 어, 그렇지. 됐어. 아, 땅에 버려야 된다고? 아, 이걸 먹지 말고? 그건 내일 할게요. 오, 에너지도 꽉 차고 되게 좋다. <laughs> 완전 좋다, 이거. 찬다, 찬다, 꽉 찬다? 토끼 한 마리 잡자. 이번에 슬슬, 아, 버리고 물고기를 보고 이를 누르면 자동 보급된다고? 그거 버그죠? 아, 버그를 이용한 거구나. 그럼 땅바닥에 있는 물고기들을 여러 개를 카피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었나요? 아, 옛날에 그 총알 복사됐던 거, 그런 것처럼 달리기 할 수 있냐고요? 네. 시프트 누르면 달리죠. 근데 스태미너가 떨어지겠지? 좋았어. 이거 다시 한번. 어, 오늘 사람이 많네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임을 제가 플레이하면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나를 보러 온 게 아니야, 이 사람들. 어? 연못에서 상어를 본 것 같은데 헛것인가요? 이거를 버리라는 거죠? 테이크. 이걸 어떻게 버려요? 이 버튼을 누르면 버려지나? 이거, 이거 어떻게 버려? 게임 보러 왔다가 조슈아리 보고 가지요. 그렇다면 당장에 추천 버튼을 눌러요. 별풍 초콜릿 고맙고 유튜브 구독까지. <laughs> 이거 왜 안, 안 버려지는데 이거? 아, G 버튼 누르면 버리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G 버튼. 와우, G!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면은 무한 반복해서 얻을 수 있다고? 날 생선은 더 이상 얻을 수 없다는데. 오, 이게 뭐야?